안녕하세요. 하루에 30개 어휘 배우기 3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시죠. 그것은 환상을 망쳐. 첫 번째 빈칸은 망치다라는 동사가 들어가야겠죠? 주어가 i 시이기 때문에 이 동사에 s가 붙어야 됩니다. It spoils the fantasy. It spoils the fantasy. It spoils, It's spoils. The fantasy. It spoils the fantasy. spoil이라는 것은 망쳐놓다라는 뜻이고요. 어린아이의 응석을 다 받아주면서 아이를 망치다라고 할 때도 이 동사를 쓰고요. Spoil a child. 응석을 받아주어 어린이의 성격을 망쳐놓다. 그것은 환상을 망쳐. It spoils the fantasy. 지금 환상 잘하고 있는데 환상의 분위기를 깬다. 그 얘기죠. It spoils the fantasy. 말해봐야 소용없어. 말해봐야 입만 아파. 너의 숨이나 아끼라고 말하지 마라, 얘기죠. Breath라는 것은 숨을 쉬는 거고요. 호흡을 아껴. Save your breath, save your breath, save your breath, save your breath. 호흡을 breath. 말하는 호흡을 아껴라. 말해봐야 소용 없으니까 이만 아파. 말하지 마. Save your, save your breath, save your breath, save your breath. 그녀는 모유를 수유하고 있었어요. 모유 수유하다라는 동사입니다. Was t이기 때문에 ing가 들어와야겠죠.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명사로 간호사라, nurse라 그러죠. 동사로 간호하다, nurse. 세 번째 뜻에 보니까, 갓난 아이에게 젖을 주다가 있습니다. 바로 모유를 먹이다가 이 뜻이죠. 그녀는 젖을 먹이고 있었어요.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She was nursing. 우리는 그녀에게 우리의 목숨, 생명, 삶을 비쳤어. 소유격 뒤에 목적어가 오는 형태가 아니죠, 그죠? 소유격의 her가 아닙니다. Her, d e our, 가또 나왔기 때문이죠. 소유격은 두개 쓰지 않죠, 그죠. 여기에 her는 목적격입니다. 대명사, her가 목적격과 소유격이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순간 헷갈리죠. 명사에게 명사를 빚지다. 바로 명사 명사 두 개를 취할 수 있는 동사가 와야겠죠. 빚지다라는 뜻을 가지면서 명사 두 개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것은 바로, o e 죠 We owe her our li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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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뒤에 사물이 먼저 오게 되면은 투 다음에 사람이 옵니다. 오우 사물에 투 사람이죠. 돈을 누구에게 빚지다. 그런데 오우 뒤에 사람이 바로 오면은 뒤쪽에 명사가 바로 옵니다. 오우 명사 명사 투가 없죠 그죠? 사물이 오면 투가 생기고 사람이 오면 투가 없습니다. 사람이 먼저 왔기 때문에 투가 없죠 그죠? 그녀에게 우리의 삶을 목숨을 빚쳤어 이 말은 그녀가 우리를 낳아줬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그녀는 엄마죠. 대부분의 싱글 여성, 미란다를 빼고, 미란다를 제외한 무엇을 제외한 빼고라고 할때 except 네임이 알고 있고요. except 말고 b로 시작하는 게 하나 더 있죠. Most single women but Mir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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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의 여러 가지 뜻 중에서 익셉트의 뜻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떠한 언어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어만 빼고 말이죠. 그리스어를 할 수는 있었다. 그 얘기죠. 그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먹을 빵 이외에는 여기서의 버는 익셉트의 뜻입니다. 제외한 빼고 빼고 제외한의 버시죠. 미란다를 제외한 대부분의 싱글 여성들. Most single women but Miranda. Most single women but Miranda. 시간이 정말 빨리 가. 시간이 빨리 간다라고 할때 우리 시간이 날아간다 그러잖아요. 3인칭 단수가 주어니까 날아가다에 s가 붙어야겠죠? flies. 시간이 정말 날아가요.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요. Time really flies. Time really flies. 너 정말 딱한 남자야. 딱한 불쌍한 미디에서 어 정말 자주 들리는 단어인데요. y o 발음이 들어있기 때문에 pathetic 테릭도 아니고 세릭도 아니고 p a t e t i c y o u r pathetic, You're a sick, pathetic 너 자신을 나한테 비교하지마 너랑 나랑 비교하지마 두나시니까 여기는 동사원형이 와야겠죠? A를 B랑 비교한다 compare a to b do not compare yourself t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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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나한테 비교하지 말라고 너와 날 비교하지 마 do not compare yourself to me do not compare yourself to me compare a to b compare a with b do not compare yourself to me do not compare yourself to me 솔직히 지자고나 이기적이야 let's 뒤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고요 여기 F는 솔직히 말하다는 뜻을 가집니다. Let's face, it, Let's face it, I'm sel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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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얼굴을 맞닥뜨린다. 이런 얘기죠. 그 말은 직면하다라는 뜻이고요. 이 사실이 좀 인정하기 싫지만은 그것에 직면해보자. 즉, 솔직하게 말할게. 이 사실이 뭐 쉬운 사실은 아니지만은 얼굴을 맞닥뜨려볼게. 나 이기적이야. 나 인정해. 이 얘기죠. Face는 얼굴을 어느 쪽으로 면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곤란이 하든 문제에 직면하다, 직접 부딪히다, 뻔뻔하게 맞서다. 어쨌거나 뭔가 인정하기 싫은 사실, 어려운 사실에게 맞서 보자. 이 말은 그냥 정면 돌파, 솔직하게 얘기할게 그 얘기죠. 솔직하게 부딪혀 보자고. 나 이기적이야. Let's face it, I'm selfish. Let's face it, I'm selfish. 나 지금 동사하는 거 아니거든. I'm not trying to. 싸움 걸다, 시비 걸다. 싸움은 프로 시작하는 fight. 싸움을 집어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움 걸다, a f 걸다, h t Not n o pick a fight. Not trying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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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a fight. 나 지금 t r 거는 거 아니야. i m trying to p 다 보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요. to pick a f o pick a f i g h pick a f i g pick a fight. 싸움을 집어들다, 싸움 걸다, i c 걸다, pick a fight. n o p fight. trying to pick a fight. trying to pick a fight. trying to pick a fight. I'm trying to pick a fight. I'm trying t 지금 네가 이런 싸움을 건달하는 게 말야. 네가 지금 이걸로 시비 거는 게 믿기지가 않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비동사 뒷자리니까 여기는 ing가 와야 됩니다. 진행형이죠. You are picking this fight. I cannot believe you're picking this fight right now. I cannot believe you're picking this fight right now. I cannot believe you're picking this fight right now. I cannot believe you're picking this fight right now. Fight right now. 너는 지금 내가 뭔지 몰라. 모르다의 don't know의 동요적 그죠? Have No idea. You have no idea. 명사. What I am은 명사덩어리입니다. 내가 뭔지. 내가 뭔지 너 몰라. You have no idea what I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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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no idea는 no idea no idea no don't know의 동요입니다. Do not know. You don't know what I am. 과 같은 거죠. You have no idea what I am. You have no idea what I am. 그 여자애는 굉장히 말이 많아졌어. getty에는 형용사가 옵니다. pretty는 부사죠. 굉장히 라는 강조 부사이고요. getty에 말이 많은 이라고 하는 형용사인데 말 많은 이라는 형용사 중에서는 talkative 이게 유명하죠. 그죠? 우리가 채팅한다에 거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talkative의 동열를 보니까 chatty가 있죠, 그죠? chatty를 보니까 talkative. 걔 말이 많은 애야. chatty person이야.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보통 술을 먹게 되면 은 술을 마시게 되니까 걔가 말이 많아지더라. 라고 할때 got chatty 이런 걸 씁니다. get은 변화의 동사죠, 그죠? 바뀌어가지고 이런 형사 상태가 된다는 라 뜻이기 때문에. 야, 개술 마시니까 말이 진짜 많아지더라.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She got pretty chatty. 그것이 지금 음 처리되어 있어. 음소거된 상태라고. 우리 자동차나 이런데 그 핸들 위에 버튼 보면은 무슨 버튼이라 그러죠, 그죠? 바로 mute 버튼이죠. 그거 음 처리되어 있어. 음소거되어 있어. 점, m u t 점, 이런 게 어렵죠, 그죠? It's oner. i mute. It's on it. John, John, mute. It's on mute. It's on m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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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음이죠, 그죠? Mute. 말이 없는 무거네. 말을 못하는 벙어리라는 뜻도 있죠, 그죠? 말 못하는 벙어리. Mute. Mute. 제품이 지금 무음 상태야. 말 못하게 되어 있다고 소리 안 나도록 돼 있어. 음소거 돼 있어. j o n mute. It's on mute. It's on mute. mute. 그녀에게 문자 보낼게. 걱정하지 마. I'll 이라고 하는 것은 will이죠, 그죠? I will 동사원형. 사람에게 문자를 보내다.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는 것을 텍스트가 문자라 그러죠? 그래서 이 텍스트를 동사 그대로 씁니다. I'll text her. I'll text her, don't worry about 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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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에게 내가 문자 보낼게. 걱정하지 마. text, t가 뒤로 넘어오면서 text her입니다. I'll text her. I'll text her, don't worry about him. I'll text her, don't worry about him. 그녀가 자신 스스로를 저 안에 들어가 가지고 문 잠그고 시위 중이야. 문 잠그고 틀어박혀 가지고 문을 열지 않아. 삐져 가지고 방 안에 틀어박힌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문열으라 그래도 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거는 스스로를 그 어디 안에다가 바리케이트를 치다 이렇게 얘기해요. She's barricaded herself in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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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s herself in there. She's라고 했기 때문에 has죠? has 뒤에는 p.p형이 오고요. barricaded barricade라는 동사고 she's barricaded herself in there in there라고 하지 않고 n이 뒤로 밀리면서 in there 이렇게 발음했죠 barricade oneself in 장소 barricade oneself in 장소 지금 in 대신에 into, inside 이런 게 오고 있는데 결국 똑같은 겁니다 틀어박히는 거죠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도록 barricade를 쳐서 스스로 건물 안에 들어가 버린다 방 안에 들어가 버린다 그 얘기죠 Barricade. 강사는 두 군데 있습니다. 1 강사 앞에 있고요. Barricade. She's barricaded herself in there. She's barricaded herself in there. She's barricaded herself in there. 만약에 우리가 그 아이를 분만 시켜야 한다면 받아내야 한다면 아기라는 baby와 어울리는 분만 시키다의 동사는 분만실이라는 그 표지판을 본 적이 있으면 바로 기억날 겁니다. Deliver. 배달하다라고 알고 있는 동사죠. 아기를 세상으로 배달한다의 deliver, deliver the, deliver the baby. If we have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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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ver the baby. 뭔가 어떤 음식을 deliver하는 것은 배달하는 거죠. 뭐를 deliver할 수 있는지 목적어를 챙기시면 됩니다. Deliver a lecture, deliver a speech. 연설하다, 강의하다라고 할 때도 deliver를 쓰고 있네요, 그죠 Deliver a baby. 분만하는 거죠. Lecture, speech, baby 이런 명사들이 deliver라는 동사와 어울린다라는 거를 기억해둡니다. 아이를 배달하는 방이죠. 바로 분만실입니다. 병원 안의 분만실. Give birth to, 출산하다죠. 분만실을 delivery r o o m 이라 그러죠. Baby와 함께 deliver를 기억해둡니다. If we have to deliver the baby. 만약에 우리가 아이를 받아내야 된다면. 아이를 부앗시게 한다면 If we have to deliver the baby If we have to deliver the baby 미디어는 언론입니다 언론이 likes to, 좋아하지 그것들 모두를 out of 빈칸 비율을 벗어나게 부풀린다 뻥튀기 한다라는 거죠 언론은 어떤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뭔가를 뻥튀기 하는 것을 되게 좋아해 부풀리는 것을 좋아해 부풀리는 것은 blow 그리고 비율 바깥으로 out of proportion 입니다 You know the media just likes to blow them all out of proportion You nurmeria know, just likes to blow m out of p o r t i o n u you k o w e m e i a just likes to blow m out of p o r t i o n 당신들 1 0이라는게 비율 이상으로 뭔가를 뻥튀기 하는 거 부풀리는 것을 좋아하지 blow m all 이라고 them all을 음 them을 음이라 발음하죠 o um blow m o l e out of proportion out of proportion도 역시 마찬가지 out of proportion 하지 않고요. pro 발음은 pu. 이러면 좋갑니다. Proportion. Out of proportion. 비율 안에 잘 집어넣으면 지각이 있는 거고요. 그 비율을 벗어나게 되면 판단을 잘못하는 거죠. 균형 잡히게 비율 안에 들어오는 것을 in proportion to 비례하여. 온도 상승에 비례하여. 에너지 소비량은 늘어난다. in proportion to 무엇에 비례하여. 그 비례를 벗어나게 되면 이제 너무 뻥튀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blow 무엇 out of proportion. 비율에 맞지 않게 과장되게 부풀리다. You know, you know, 어, 소란 피우지 마세요. 그럴 가치가 없어요. 소란을 피우게 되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쳐다보는 장면을 만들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어떤 장면을 씬이라 그러죠. 1번 씬, scene, 2번 씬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씬을 만들지 마라. 여기서 의 씬은 바로 사람들이 쳐다보는 씬입니다. 그게 바로 소란을 피우는 거죠. 소란을 피우면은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그래서 소란 피우단을 메이크 어씬 장면을 만들다라 그래요. 소란 피우지 마요. 그럴 가치가 없어요. Don't make a scene. It's not worth it. Don't make a scene. It's not worth it. Don't make a scene. It's not worth it. Don't, Don't make a scene. It's not worth it. 나 소란 피웠어. 소란 피운 것은 과거니까 여기서는 메이드가 들어가야겠죠? I made a scene. I made a scene. I made a scene. 나 시간 텐다고. 나 시간 완전 되는데 개인 다이어리에 보면한칸한칸 한칸 날짜별로 그날의 일정을 적잖아요. 그 일정의 칸을 윈도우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윈도우가 열려 있다. 그것도 어떻게 활짝 열려 있다. 완전 시간 대 완전 비어 있어. 다이어리 상에그 일정 칸칸 칸 중에서 거기가 텅 비어 있다라는 얘기죠. I'm wide open. I'm wide open. I'm wide open. 나 완전 열려 있는데 그날 시간표가 완전 열려 있어. I'm wide open. I'm wide open. 너 이제 내 심정 알겠니? 너 이제 내 심정 알겠지? 내 마음 어떤지 알겠지? 심정, 마음은 내가 느끼는 방법이죠. 내가 지금 이렇게 느낀다라는 그 어떻게 느끼는지. 그게 바로 심정, 마음입니다. 노우 no 뒤에, 다동사 뒤에 세 단어를 합쳐가지고 하나로 표현하는 거죠. How I feel. Now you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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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I feel. 우리말의 명사 하나 심정 마음이라고 하는 명사 하나를 단어 세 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how 주어의 동사 how i feel how you feel now you know how i feel now you know how i feel